합체가 돼야 되는데 합체가 안 됐잖아. 질럿들이야 뭐 깐쭈롤만 집중해서 하면 다 잡아먹을 수 있잖아. 웬일이야? 두 판 연속 이렇게 종족이 좋아? 구드론이야. 뭔 헛소리야. 9시 메카 할 건데. 난 네가 더 불안해. 담배값 오르면 뭐 어쩌겠어요. 그냥 오르는 대로 사펴야지 뭐. 어쩔 수 없어. 너도 답 없다. 씨.
발업 되지 않았냐? 이제 급했지. 불나니까. 119! 119! 119!
Our forces are under attack.
지네 집 안 봐요, 쟤.
Our forces are under attack.
버려, 버려, 버려.
Our forces are under attack. Our forces are under attack.
거길 왜 자꾸 가냐. 마인 박어라 좀. 아, 진짜 이 자식이 그냥. 마인에나 좀 찰지게 박아줘.
뭐 구드러 가난할 것 같은데 뭐 그러더니만은 존나 가난하네?
Our forces are under attack.
내 걱정하지 말고 너나 참 씨발 이게 조공이란다 야. <laughs> 님, 조공이랑 시간 끄는 거랑 구분 못해요? 아니 벌처가 못 돌아다니는데 저게 조공임? 우리 벌처가 돌아다니는데? 나가다가 뺀 거 못 봤나요? 그냥 게임합시다. 살아나기나 하세요. 덴을 지으라 그래 씨. 계속 투팩. 아 씨발 채팅하다가 돈 이빠이 올라갔네.
Spawn more overlords. Spawn more overlords.
너무, 너무 바짝 붙인 거 아니냐? 어 뭐야, 가만히 있어.
Our forces are under attack.
아, 저거 막혔네. 다행이다. 아, 근데 일꾼 피해가 심한데. 예, 가스 두 마리 봤어요. 계속 먹으면 되지.
Require more Vespene gas. Require more Vespene gas. Our forces are under Vespene gas.
열심히 살아났네. <laughs> 쫑알쫑알쫑알쫑알 거리더니. 어? 꺼져. 가스 3마리인데? 아까 2마리였지. 아, 아파요. 분명히 말했다. 아프다 말했다.
We require more Vespene gas.
쟤는 그냥 저 목숨만 붙어있는 거.
Our forces are under attack.
링만 보내도 끝날 것 같지 않아요?
Our forces are under attack.
뭐 아님 말고 그냥 한번 보내보는 거지 뭐. 뽑아놓은 거니까.
Our forces are under attack.
Splash damage로 다 죽어라.
The hard
야, 그래도 많이 줄였어. 이게 템이 없으면 토스는 화병 난단 말이야. 근데 이만큼 줘도 또 그만큼 나오니까. 하나 부시면 3개 지을 거야. 하이브를 가야죠. 그래야 공업을 하지. 아, 저 뭐야, 아드레날린 업그레이드를 하지. 또 보내볼까요?
Our forces are under attack.
<laughs> 좋은데?
멀티 안 하나? 템프라. 오오오오오오, 3스톰? 좋았다. 게이득. 야, 빵 셔틀 여기 있다. 미안. 큰일 날 뻔했네. 아파요. 걷어 먹을래? 내 앞마당 먹고. 야, 그런데 좀 줘라. 아, 이 자식, 매정한 자식. 뿅.
야, 이 일꾼 또 뽑으면 돼. 괜찮아. 괜찮아. 난 존나 착하니까. 템뿌라가 없나? <laughs> 이 새끼야. 으악! 아우, 갈게요. 예, 노카런이죠. 저 게임하는 거는 항상 노카런이잖아. 또 템플러가 또 이렇게 한 두세 마리? 한 세 마리 정도 있겠지?
The hive cluster is under attack.
그거 부셔도 돼. 그거 괜찮아. 에이, 뭐 이 정도는 뭐. 일꾼으로 잡네.
Evolution complete.
이제 커세어가 한 부대가 이제 갑자기 두둔 하고 그냥 나타날 것 같아.
못 죽였어. 아, 원샷에. 한 방에 죽여야 되는 건데. 탈은 딱 한 부대만 뽑아서 물어야지. 나머지는 다 저글링.
The hive cluster is under attack.
<laughs> 아, 이 새끼 봐. 오지네. <laughs> 어, 너도야? 아씨, 나도인데. 업글은? 아이, 아직 안 됐잖아. 껍데기 업글밖에. 형, 임마, 임마. 이 자식아, 어? 저글링만 2업이라고. 조심하라고. 이거 멜스톰으로 나 묶어버리는 거 아니야? 아까 다크 뽑았던데. 아! 아씨, 한 발 늦었다. 너 거기 갈 거야? 그럼 난 저기 갈게. 이 줄이 안 끊길 것 같은데. 끊이지 않는 줄. 계속 갈 건데. 잘 가요, 사요나라. 좋은 꿈 꿔. 꿀꿈. 3-3업인데. 아, 지금 2업이네. 아깝다잉.
야, 그거 막혔어? 하긴 노업이니까 막힐만하지. 형철아 임마 업글을 임마 꾸준하게 해줬어야지. 아유, 335 끝났고. 잘 가요. 아이고, 링 가지고 끝나는데. 아이, 손은 뽑아보지도 못하고 이거. 돈 봐, 돈 봐. 아주 그냥. 어? 소 뽑으라고 아주 그냥 돈 남는 거 봐. 아, 이거 다 별풍선으로 바꿔야 되는데. 띠딕. 수고요.